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어서오세요. 오늘은 제가 다른 유튜버하고 틀리게 뭐 차트나 최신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코인 방송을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지금 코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나가기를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코인을 샀는데 수익을 못 보고 떨어져 가지고 속상하셔 가지고 누군가가 달콤한 말, 희망적인 얘기를 해주는 것을 찾으신다면 그분 또한 나가주셔도 괜찮습니다. 코인은 <clears throat> 이제 시작한 지 얼마 11년째가 접어들었는데 저는 그 11년 중에 절반을 코인으로 했습니다. 그 많은 상승과 많은 하락을 몸소 겪었습니다. 거기서 얻은 결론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주제가 코인으로 부자 되는 기본적인 자세. 유튜브나 카톡방이나 이런 데서 최신 정보를 얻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코인에서는. 근데 코인은 대체적으로 아직 전 세계에 안착이 안 되고 지금 안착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장의 과정에 들어갔다. 오래 전부터, 아주 오래 전부터 우리 실생활에 블록체인은 접목이 되어 있지만 이 블록체인을 세상에 우뚝 세운 것은 바로 코인이다. 거기에도 비트코인이 있고 이더리움이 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방송을 해드리는 것은 저는 잘나지도 많은 정보도 학자도 미래학자도 생물학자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몸소 겪었고 제가 버티면서 얻은 경험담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인으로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은 일단은 <clears throat> 100원이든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코인을 사봐야 합니다. 코인을 사고 팔고 이익을 내보고 손해도 겪어보고 이래야만이 코인을 잘할 수 있는 기본 자세가 되어 있다. 머리로 생각하고 머리로 판단하는 사람은 얼마 못 갑니다. 근데 그걸 몸으로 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그 흐름을 알고 몸으로 실천을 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팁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인을 <clears throat> 처음에 하셨는데 뭐 장관이나 어떤 나라에서 제재를 해가지고 코인이 많이 올랐었는데 떨어져 가지고 그걸 겪어봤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밉다. 저는 <clears throat> 그걸 미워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파트나 빌라나 이런 것은 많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세를 금방금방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빌라나 아파트를 한 번도 산 적이 없습니다. 오직 상가주택만 사왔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상가주택은 내가 사는 가격이 가격이고 파는 가격이 가격입니다. 1억 주고 사가지고 2억에 팔아도 내가 판 가격이고 내 이익이지, 2억 주고 사가지고 1억 5천에 팔아도 그건 시세 내 가격입니다. 가격이 없다는 얘기죠. 파는 사람 마음이에요. 땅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코인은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먼저 코인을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느냐 이 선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코인을 진짜 신뢰할 수 있느냐, 그 가치를 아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좋은 코인을 선별해서 사가지고 있어도 그 가치를 모르고 그 깊이를 모른다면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 내가 그 가치를 조금밖에 몰랐다면 조금밖에 수익을 못 내는 것이 그렇습니다.
옛날에 IMF 때 금융실명제, 이때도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금융실명제를 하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냐, 아유 좀 잘 좀 봐주세요 하고 문화상품권이나 돈도 줄 수 있는 것인데 그런 것을 없으면 어떻게 이 사회가 굴러가겠느냐. 그 내면적에는 나는 실력이 없어, 난 그 분야 실력자가 아닌데 이 뒷돈 대주고 내가 그 돈을 먹으면 내가 너한테 10만 원 주고 나는 100만 원 얻을게, 이렇게 사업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마라. 실력 대 실력으로 이렇게 해라라고 한 것이 바로 실명제의 근본적인 그겁니다. 검은 돈, 뒷돈, 이런 돈을 없애버리자. 투명하게 하자. 누가 얼마를 가져갔고 얼마를 가지고 있고 얼마를 손해봤고 투명하게 하자. 모든 규제와 법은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코인도 내가 나는 네이버에서 봤어, 유튜브에서 봤어. 그래서 코인에 관심이 있어. 주식도 관심 있지만 코인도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해오기 때문에 나는 관심이 있어 라고 생각하고 코인을 살려고 한다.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느냐? 좋은 코인을 사야 된다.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오래 남을 수 있고 모든 사람이 선호하고 모든 사람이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캐시 뭐 이런 등등이 있겠죠. 그 중에서도 그 코인을 사면 뭡니까? 코인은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어. 전 세계가 요이 땅하고 없어질 수 있어 라고 그 불신을 가지면 그 코인은 성공하지 못, 그 코인을 들고 있는 자는 절대 성공 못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는 농사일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꼭 씨앗을 뿌리고 거두어야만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고정관념이 박혀있는 시절이 있었어요. 사과는 가을에만 먹을 수 있고 복숭아는 여름에만 먹을 수 있고 살구는 봄에 먹을 수 있다. 이렇게 그 계절의 과일이 있었어요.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겨울에도 딸기를 먹을 수 있고 겨울에도 수박을 먹을 수 있어.
이렇게 계절이 파괴가 됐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코인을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나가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코인을 잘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항시 뭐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고자 한다고 유튜브나 코인판에 가서 보시면 항시 부정적인 사람만 바글바글 한다. 나라 탓하고, 거래소 탓하고, 뭐 고래들 탓하고, 그런 부정적인 사람만 다 있다. 그러면 내가 확고하게 그 가치를, 코인의 가치를 알고 왔어도 나도 어느 순간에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글을 보지 마셔야 됩니다. 블라인드 처리를 하고 그 사람들 글은 영원히 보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은 앞으로 4차 산업의 핵심적인 금융업계의 큰 기둥이고 뿌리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최강국입니다. 최강국. 그 나라도 전쟁을 합니다. 전쟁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50대 50입니다. 전술이나 전략을 잘못 짠다면 질 수도 있습니다. 손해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나라를 버리고 뜨는 국민이 있습니다. 달러나 금이나 은이나 가지고 못 나갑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사놓고 떠날 수가 있습니다. 가지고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시대가 온다 이겁니다. 한국, 우리는 절대 미국이 북한을 공격을 못 할 거야. 미국이 저 이란이나 이라크는 석유가 있고, 어? 그러니까 때려도 이란, 이라크를 때리면 그 주변 국가에서 자기들도 방어하려고 무기를 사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이게 장사 목적으로 돈 목적으로 전쟁을 하지만 우리 북한을 보세요. 북한은 미국이 칠 면목이 없어요. 쳐가지고 괜히 벌집 쑤셔가지고 이득이 없다는 거예요. 돈이 벌리질 않는 나라가 돼버렸다고. 몽골이나 러시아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무기를 막 미국에 사다가 방어 체계를 갖추느냐? 안 그렇다는 거죠. 중국이나 러시아는 북한의 우방 아주 친한 국가 아닙니까? 그 나라들이 북한이 공격할 일은 없지 않습니까? 한다면 한국.
한국은 니네들은 원래 하나였었어. 반으로 쪼개놨을 뿐이지 라고 큰 틀에서 보면 걔네들이 우리가 글로 흡수하는 것도 흡수를 시키고 그걸 통째로 뺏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손 안 대고 코풀 수도 있으니까 북한을 칠 이익이 없다. 제가 봤을 때는 괜히 일본이나 한국을 지금까지 형제 국가로 생각하고 이만큼 키워놨는데 북한을 괜히 들쑤셔가지고 옆에서 잘 서빙하던 그 한국과 일본을 풍지박살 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잘 되려면 내 주변 사람들이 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얘기를 섞지 마세요. 오늘 기본적인 코인으로 부자되는 기본적인 자세 첫 번째가 코인을 부정적으로 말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만나지 마세요. 첫 번째가 그겁니다. 항시 또 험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누구는 코인을 해가지고 망했대. 1억 넣고 1,000만 원 남았대. 이렇게 험담하고 다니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에 같이 하게 되더라도, 코인을 같이 하게 되었더라도 항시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비트코인은 오르는데 리플은 왜 안 오르는 거야? 개새끼, 뭐 소새끼, 나쁜 새끼, 뭐 이래. 이 불평하는 사람은 또 걸러내야 됩니다. 첫 번째, 아주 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험담하는 사람, 누구 코인 해가지고 뭐 망했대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세 번째, 코인에 대해서 불평하는 사람, 왜 딴 건 오르는데 내 건 안 오르냐고 막 불평하는 사람. 셋째로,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예측을 않고, 앞으로 코인은 야, 비트코인 앞으로 1억 5천 3억도 갈 수 있을 거야 라고, 또 리플코인, 비체인, 이오스 이런 코인은 이렇게 해서 좋다. 앞으로 생태계가 이렇고 어떻게 어떻게 커나갈 거야. 이렇게 연구를 않고 밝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그거 만나면 야, 리플이 좋다, 이오스가 이래서 좋다, 캐시가 이래서 좋다, 이 사람은 만나야 됩니다. 이걸 못하는 사람은 그냥 사놓고 맹목적으로 누가 올라서 판다, 누가 많이 올랐다, 이 눈치만 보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나의 적입니다. 내가 비트코인 10개를 들고 있어. 근데 저 사람은 50개를 들고 있어. 내가 지금 비트코인이 6,500, 7,000원 찍으려고 그래. 그냥 팔을까 하면 이 사람이 팔아버립니다. 그럼 푹 떨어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많이 돈은 있어도 이 진보적이지 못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1, 2, 3가 제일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사람, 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사람은 절대 글도 나누지 말고 말도 나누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마세요. 만나지 마세요. 그래서 험담하는 사람, 누가 코인을 했는데 이렇게 됐다 하더라고 막 떠들고 다니는 사람, 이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 다음 비트코인은 이들이면 가는데 왜 리플은 안 가냐고 험담하고 불평하는 사람, 이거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 코인에서 절대 같이 동행하면 안 돼요. 100년짜리 아주 정확한 정보입니다. 이게 코인에는 지금 이란, 이라크의 중동발 미국이 전쟁을 하고 있다. 이게 다 전쟁은 오늘 시작해서 내일 끝날 수도 있고 1년 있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끝난다는 거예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나요. 그 시작 후에는 오르겠죠? 전쟁이 끝난 후에는 떨어지겠죠? 그 타이밍을 어떻게 맞추냐 이 말입니다. 진짜 잘 맞출 수 있다고요? 그러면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한시도 떠나시면 안 돼요. 뉴스에서 절대 떠나시면 안 돼요. 트럼프 입 모양을 계속 봐야 됩니다. 알아듣진 못해도 저 사람이 뭐. 근데 누군가가 해석해서 글을 냈을 때는 늦어요. 그런데 진짜 오늘 정보, 내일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이 방송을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코인으로 부자 되는 가장 기본적인 정보는 나는 앞으로 코인이 전 세계의 화폐가 될 거야. 그리고 코인이 잘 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은 요 세 사람만 걸러내면 됩니다. 부정적이고 험담하고 불평하는 사람, 이 세 사람만 내 주변에 없으면 나는 오랫동안 들고 있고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내 주변에 없으면 부정, 불평, 험담, 이 세 사람만 없으면 당신은 분명히 성공합니다. 코인으로 100% 성공합니다. 어떤 코인을 사라, 어떤 시점에서 사라, 이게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짜 필요한 정보는 여러분 주변에나 여러분을 이 인터넷 세계에서 불평, 험담, 부정, 이 세 사람만 걸러낸다면 당신은 분명히 성공합니다. 이게 첫 번째 코인에 성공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이 내일, 다음 달, 다음 달, 다음 달에 뭐 반감기가 온다. 그 반감기 후에는 뭐 어떻게 된다. 그 정보가 중요하죠. 하지만 그 정보는 이 10개 중에 2, 3%밖에 안 돼요. 진짜 정보는 여러분 머릿속에 확고한 정신을 가지고 있느냐, 코인이 진짜 돈이 될 수 있느냐, 앞으로 세상에 돈을 쓸 거냐, 전자화폐가 될 거냐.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거래소 빗썸이 우리 대한민국 국세청에서 세금을 800억을 내라 하니까 냈습니다. 세금을 냈다는 것은 돈으로 인정을 했다는 거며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서슴지 말고 코인 공부를 하고, 공부가 늦으면 제일 안전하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캐시, 국가에서 미는 코인, 중국 코인, 비체인, 리오, 퀀텀 5만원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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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만원씩만 사놔보세요. 5천만원씩 사라는 거 아닙니다. 5만원씩. 담배 한 보루가 45,000원이에요. 리플 5만원씩 사고요. 캐시 5만원씩 사고요. 이더리움 5만원씩 사고, 비트코인도 5만원씩 사세요. 그래놓고 오르는가 안 오르는가를 보시고, 이걸 진짜 올랐을 때 팔으면 내 통장으로 다시 돌려주는가 확인하시고, 그것이 공부입니다. 안 해보고 안 해보고 안 가본 길을 떠들어대면 안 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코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코인의 세계를 확신할 수 있느냐, 가치를 느끼느냐, 거기에 나는 느꼈다 하면은 가는 겁니다. 머리로 하지 말고 몸과 행동으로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머리는 안 될 거야, 잘못될 거야, 아니야, 달러, 기름, 금, 이 세 개야. 뭐 저게 뭐야, 저거 아무것도 없어, 허상이잖아. 잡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거잖아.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험담하고 불평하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이 세 사람만 없으면 당신은 성공합니다. 확신합니다.
제 말에 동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십시오. 그러면 저는 차트 절대 안 봅니다. 차트는 지나온 과정을 가지고 미래를 점치는 겁니다. 지나온 과거를 가지고 미래를 점치는 거예요. 지나온 길은 내 하나의 머릿속에 하나의 해프닝으로만 생각하셔야지, 미래에 제주도 앞바다에서 물속에서 화산이 폭발했다. 여러분은 모르시는 겁니다. 지질학자도 아니고 미래학자도 아니고 예언가도 아니니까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코인에 있어서 확신이 섰다면 이 세 사람만 걸러내면 여러분은 100% 성공합니다. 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 코인에서 코인을 하는 사람을 부정적으로 험담하고 다니는 사람, 그 다음에 코인을 사놓고 계속 불평하는 사람, 이 세 사람을 여러분 주변에서 싹 정리하면 여러분은 3년 후에, 5년 후에, 10년 후에는 분명히 성공되어 있습니다. 코인을 정보를 얻으려면 이 확고한 이런 것을 얻어야지, 이거는 어느 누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부정하는 사람, 험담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이 세 사람 때문에 당신이 성공을 못하는 겁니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코인도 없고 돈도 없고. 제 말에 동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